요즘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한 불법 합성물이 증가하면서 허위 영상물 예방이 절실한 문제가 되었어요. 불법 합성물은 누군가의 얼굴을 가장 자연스럽게 합성하여 만들어진 영상물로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하고 혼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딥페이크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볼게요. 첫째로, 개인정보 보호에 신경 쓰세요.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개인정보나 사진을 너무 공개하지 않고 사생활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딥페이크를 방지하는 한 가지 방법은 자신의 디지털 footprint를 최소화하는 것이죠. 둘째로, 신뢰할 수 있는 소스에서 정보를 입수하세요. 딥페이크를 만들어 퍼뜨리는 사람들은 대개 정보가 부족하거나 모호한 소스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확인되지 않은 소스의 정보에 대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셋째로, 온라인에서 주의하세요. 사이버 공간에서는 무분별한 정보 공유와 의심스러운 링크 클릭을 피하는 것이 중요해요. 딥페이크 영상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온라인 활동 시 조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넷째로, 기술적인 보안 시스템을 활용하세요. 보안 소프트웨어나 방화벽을 설치하여 딥페이크나 악성 프로그램을 차단하는 것이 좋아요. 기술을 이용한 방어도 중요하니 꼭 시도해보세요. 다섯째로, 관련된 법률 및 제보 시스템을 활용하세요. 만약 딥페이크로 인해 피해를 입었다면 관련된 법률을 확인하고 상황을 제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법적인 절차를 통해 피해를 최소화하고 가해자들을 처벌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개인정보 보호, 신뢰할 수 있는 소스 활용, 온라인 주의, 기술적 보안 시스템, 법률 및 제보 시스템 활용이 불법 합성물 딥페이크 허위 영상물 예방의 핵심입니다.